황금률. 종교에는 많은 규칙이 있어. 책에 쓰인 규칙뿐만 아니라 글로 전해지지 않는 규칙도 있지. 글로 전해지지 않는 규칙은 가족이나 선생님의 사회생활로 통해 알 수 있어. 이런 종교적인 규칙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다른 사람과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이 되어 있어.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황금률이야. 이는 모든 종교에서 비슷하게 가르치는 규칙으로 내가 대접받고 싶은 방식으로 다른 사람을 대하라는 내용을 담고 있지. 예를 들어 만약 내가 여러분에게 친절하게 대해주길 바란다면 여러분도 나에게 친절을 베풀어야 한다는 거야. 현대 사회에서는 종교적 자유가 있어. 다른 사람의 삶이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면 누구나 믿고 싶은 대상을 믿을 수 있다는 뜻이야. 만약 내가 달을 믿고 여러분은 태양을 믿는다고 해도 내가 여러분의 믿음을 잘못되었다고서는 말하면 안 돼. 여러분도 내 믿음을 손가락질해서는 안 되고 말이야. 부와 권력. 농사를 짓는 사람들에게는 여분을 마련해두는 것이 중요했어. 식량뿐만 아니라 자본도 마찬가지였지. 여기서 자본이란 다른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돈이나 가치가 있는 물건을 뜻해. 시간이 흐르면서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보다 더 넓은 땅을 소유하게 되었어. 덕분에 그들은 권력을 가진 지배자가 되었지. 지배자는 사람을 적으로부터 보호해주고 넓은 길도 만들어주었어. 대신 사람들에게 대가를 요구했지. 그게 바로 세금의 시작이야. 땅을 가진 지배자와 종교 지도자들은 점점 더 부유해지고 강한 힘을 갖게 되었어. 그들은 사회 전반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을 결정했지. 규칙을 정하고 노예나 소작농을 시켜 으리으리한 성과 동상, 탑을 사원을 세우기도 했어. 다른 땅에 쳐들어가겠다는 결정도 내렸고 말이야. 지배자들은 자기들끼리 영토를 나누기도 했어. 이때 협상을 하고 다투기도 했는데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정치가 탄생했지. 정치! 정치라니 너무 지루하지. 그런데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야. 정치는 사회를 통치하고 권력을 사용하는 방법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해 누가 무엇을 결정할 수 있는지 관한 문제야. 또 정치는 사람들이 서로에게 어떤 권리와 의무를 가지고 있는지에 관한 문제이기도 해. 우리가 답을 어떻게 내릴 것인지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지. 정치가 등장하면서 전쟁과 군대도 잇따라 나타났어. 군대가 생기면서 소작농들은 자신의 아들을 강제로 입대시켜야 했어.
소작농이 비축해둔 여분의 자본은 지배자, 관료, 군인, 성직자, 사상가로 구성된 엘리트 집단을 먹여 살리는 데 쓰였어. 하지만 역사책에서는 이런 엘리트 집단에 대한 언급만 있고 힘들게 밭을 갈고 성과 도로를 만드는 데 동원된 소작농에 관한 이야기는 거의 찾아볼 수 없지. 왜 그런지 알아? 역사는 줄곧 지배자들의 시선에서 기록되었거든. 안타까운 일이지. 더하기와 빼기. 사냥과 채집을 하며 살던 시절에는 개를 몇 마리 잡았는지, 숲에서 한 딸기는 몇 개나 있는지 계산할 필요가 없었어. 하지만 농부와 상인에게는 그 숫자가 무척 중요했어. 작물을 심고 추수하고 거래한 양을 정확히 알아야 했거든. 선사시대에도 긴 이야기와 신화를 줄곧 읊을 정도로 기억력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 있었어. 이 사람들은 법, 규칙, 숫자도 다 외우고 있었지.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머릿속에 다 담기에는 한계가 있었어. 그런데 중동 지역에서 진흙 조각이 발견되었어. 막대, 구슬, 원뿔, 방울 모양의 조각들이었는데 무언가를 더하거나 뺄 때 사용한 것으로 밝혀졌어. 각각 모양은 서로 다른 숫자를 의미했지. 발견된 물건 중 가장 오래된 것은 1만 년 전 되었다고 해. 이미 그때부터 수학이 존재했나 봐.